비교적 포근한 십이월 중순입니다. 이맘때 눈이 쏟아지기도 하는데 올해는 평년보다도 온화합니다. 내일은 광주의 아침 기온이 육 도에서 시작해 한낮 기온 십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고요. 특히 낮 기온은 점차 더 오르겠습니다. 오늘 날은 포근했지만 하늘빛은 어두웠는데요. 내일도 오전에 흐리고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광주와 전남 북부 지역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들이 있겠습니다. 도로에 살얼음 주의하셔야겠고요. 오전에 빗방울이 떨어지다가 오후부터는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기온입니다. 아침 기온 오늘보다 사 도에서 칠 도가량 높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광주 십 도, 영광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기온 십일 도, 광양 십삼 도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구 도, 해남 십 도, 완도 십일 도로 평년 기온을 일 도에서 사 도가량 웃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내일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맑아졌다가 토요일에는 다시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